지도부 들어와서 오늘 첫 최고위원회입니다. 제가 드린 말씀은 어제 사실 이야기를 다 드렸고, 우선 이번 주 금요일까지 당내 인사는 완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인사는 이번 주 내에 완료를 해서 당이 세팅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혁신위원회도 조속한 시일 내에 전원 외부 인사로 혁신위 구성도 하고, 그리고 당윤리위원회도 전원 외부인 중심으로 그렇게 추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원내 대책에 대해서는 원내대표님 말씀을 해주시고, 그리고 정책 관련은 정책위 의장님이 또 말씀해 주시고, 오늘 또 최고위원회 처음 시작을 하니까 최고위원님들이 돌아가면서 각오를 한마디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어제 이거 들어오나? 어제 우리 당이 전당대회를 통해서 마침내 새로운 지도부를 선출했습니다. 당 대표로 취임하신 홍준표 대표님을 비롯해서 최고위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제 우리 당은 정당 사상 처음으로 감자밭 공사 전당대회를 열어서 당 지도부를 뽑았습니다. 감자밭에서 전당대회를 할 정도의 이런 과감하고도 혁신적인 사고와 발상이 앞으로 우리 당에서 계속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국민과 당원께서 우리 새로운 지도부에 부여해준 가장 중대한 책무는 당의 재건과 혁신, 대동단결, 보수 정치의 복원, 그리고 내년 지방선거의 필승 기반 마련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작년 대통령 탄핵 이후 정말 어려운 길을 거쳐 마침내 새 지도부를 구성한 만큼 이제 하나로 똘똘 뭉쳐 문재인 정권의 독선과 독주에 일사불란하게 뭉쳐 대응해야 할 것입니다.
어제 감자밭 전당대회 현장에서도 제발 집안에서 싸우지 말라는 말씀들이 계셨습니다. 정치의 본질은 논쟁인 만큼 국가적 아젠다나 정치 현안을 놓고 논쟁할 것은 치열하게 논쟁을 하되 국민의 삶이나 국가와는 아무런 관련도 없는 당내 계파 갈등, 권력 다툼 같은 것은 이제는 다시는 보이지 말라는 강력한 충고로 여깁니다. 국민들께서 우리 당에 대해 가장 지긋지긋하게 느끼시는 것도 바로 당내 계파 분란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새 지도부 출범과 함께 이 같은 집안 싸움, 계파 갈등은 실질적으로 종식되어야 합니다. 또한 당에 구성될 혁신위원회가 선도해서 당의 전면적 혁신과 함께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등 자유 대한민국의 핵심적 헌법 가치로 무장한 강력한 중도 우파 정당으로서 거듭나는 기반을 조속히 닦아야 합니다. 이와 함께 우리 당은 민생과 정책에 가장 유능한 정당이 되어 나갈 것입니다. 자유한국당은 정부 여당과의 민생 전쟁, 정책 전쟁에서 반드시 압승해서 국민의 신뢰와 지지를 회복하는 것이 내년 지방선거를 이기고 또 결국 집권으로 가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문재인 대통령의 인사 문제에 대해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이미 수없이 과거 더불어민주당이 그랬던 것처럼 반대를 위한 반대, 무차별적 국정 발목 잡기는 절대 하지 않겠다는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그러나 김상곤, 송영무, 조대엽 장관 후보자 등 소위 신부적격 3종 세트에 해당되는 분들은 수많은 도덕성과 자질 의혹이 전혀 해소되지 않았고 무엇보다 장관으로서 해당 분야 직무 관련성에서 심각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결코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김상곤 교육부 장관 후보자는 주한미군 철수, 한미동맹 폐기 등을 외치면서 사회주의자를 자처하는 수준이고 광범위한 논문 표절로 학자적 기본 양심이 부정될 지경인데 이런 분이 교육부 장관이 될 수는 없습니다. 송영무 국방부 장관 역시 방산 분야와 밀착해 방산업체와 대형 로펌에서 수십억 원의 돈을 받았고 방산 비리 수사를 방해했다는 의혹까지 구체적으로 제기된 사람입니다. 그 직무 관련성만으로도 국방부 장관이 될 수 없습니다.
조대엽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 역시 임금 체불을 감독해야 할 노동부 장관이 임금 체불 기업의 사외이사 출신이고 그것도 누가 봐도 거짓 해명일 가능성이 높다면 이런 분이 어떻게 대한민국의 노동정책을 지휘할 수 있겠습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지금까지 모든 것을 국민 여론을 핑계대며 일방적으로 추진해왔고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를 임명 강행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대선 때 그토록 외치던 국민통합 대탕평 인사는 온데간데 없이 끝까지 보은 인사, 나홀로 인사, 코드 인사, 캠프 인사, 시민단체 인사만 계속 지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대통령과 함께 일할 사람이라고는 하지만 너무나 심각한 동종교배이고 극단적 코드 인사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야3당이 똑같은 목소리로 반대하고 국민 여론마저도 부정적인 신부적격 3종 세트에 해당되는 사람들부터 사퇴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그렇게도 여론조사 결과를 중시한다면 어제 한 언론사가 소위 신부적격 3종 세트 후보자에 대해 보도한 여론조사 결과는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조사에 따르면 김상곤, 송영무, 조대엽 후보자에 대해 지명 철회나 자진 사퇴해야 한다는 응답이 40.8%, 야당과 더 협의해야 한다는 응답이 35%였고 임명해야 한다는 의견은 불과 19.1%에 불과했습니다. 국민 10명 중 8명은 이들 3명의 후보자에 대해서는 임명 강행을 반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상적인 집권 여당이라면 어떠한 정치 현안이든 여야 간의 타협과 소통을 통해 문제를 풀어나가야지 제2야당, 제3야당을 끌어들여 해치우는 식의 일회성 꼼수에 의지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런 식의 일회성 꼼수 정치로는 결코 정상적 국회 운영을 이루어낼 수 없습니다. 앞으로도 수많은 현안이 닥칠 이 정국에 더 이상 어려워지지 않도록 대통령의 현명한 판단을 기대하고 이러한 문제에 대한 단호한 말씀을 드립니다.
당선을 모두 축하드립니다. 새 지도부 모시고 우리 국민 속에 사랑받는 자유한국당이 되도록 민생 현장 국민과 일심동체가 되는 정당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우리 최고위원단 구성과 관련해서 기대도 하고 우려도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많은 이야기 있었습니다. 절대 싸우지 마라. 이게 절대 절명의 명령인 것 같습니다. 화합하면서 반드시 대안을 내는 정당으로서, 정책 정당으로서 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 대표님과 최고위원님께 한 말씀 드리면, 지난 대통령 선거 때 보니까 청년들이 우리 당의 길을 막고 있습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coughs> 가까이 가야 되는데 청년 최고위원을 별도로 우리가 뽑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자리 배치할 때도 대표님 옆에 허락해 준다면 청년 최고위원이 자리를 해서 항상 청년 최고위원과 대표가 함께 의견을 나누면서 우리 젊은이들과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그런 정당이 되도록 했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사랑과 성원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새 지도부의 탄생은 혁신의 시작입니다. 자유한국당은 당원이 주인이며 당원이 바로 자유한국당의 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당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당원들이 주인으로 참여할 수 있는 당내 방송국을 당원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고 그 방송의 기회를 바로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 적반하장은 물론이며 여성방송국 등 당방송국을 만들어서 당의 목소리를 활발하게 담겠습니다. 당원이 주인인 자유한국당의 첫 걸음이 이제 시작합니다. 당대표와 함께 당 지도부는 물론이며 원내 의원님들 그리고 원외 당협위원장님들과 함께 협치로 사랑받는 자유한국당이 되겠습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성원해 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립니다. 우리 당원들께서 우리 자유한국당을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그런 정당, 그리고 국민들한테 신뢰받을 수 있는 그런 정당을 만드는 데 있어서 최고위원으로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는 야당이 됐습니다. 그래서 야당의 입장에서 강한 야당, 또 선명성 있는 야당, 그리고 정의로운 야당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우리 정우택 대표님께서 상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지금 문재인 정부의 그런 인사를 보면은 저는 한마디로 얘기해서 염치가 없고 뻔뻔함이 녹아나는 그런 인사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대통령께서 5대 기준을 내걸면서 인사를 제대로 하겠다라고 국민들께 약속을 하면서 선거운동을 했습니다. 이것은 공약입니다. 첫째, 공약을 파기를 지금 하고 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인사를 하다 보면은 과거 정부나 현 정부나 실수할 수도 있고 미흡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도덕성이 높은 그런 인사들을 지명했음에도 불구하고 야당이 발목을 잡는다 해서 야당의 핑계를 대고, 또 인사를 하는 과정 속에서 여론조사를 통해서 인사를 밀어붙이려고 하는 이런 행태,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이 정부의 뻔뻔함 그리고 염치 없는 이런 모습들을 국민한테 보이는데 즉각 이런 부분들을 거두시고 조금 전에 우리 정우택 대표님께서 말씀이 있으셨듯이 야당과 협의하고 물러설 것은 물러서는 것이 곧 국민을 위한 길이고 제대로 된 국정운영을 하는 것이다 하는 그런 경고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저는 이번 전당대회가 갖는 의미가 친노 패권, 친문 패권, 친박 패권으로 이어져 왔던 지난 15년의 낡은 정치를 청산하는 것이 바로 어제의 전당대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 자유한국당이 생활정치를 추구하면서 국민들에게 다가가는 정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현재 우리 원외당협 위원장님들이 약 70% 정도 됩니다. 이분들이 당무 참여를 확대해 나가는 그런 방안에 대한 고민과, 그리고 우리 지역 지방선거는 지역 주권을 만들어내는 것이기 때문에 지방의 민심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창구의 역할을 확실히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위의 꿈 가사를 보면 차갑게 서 있는 운명이란 벽 앞에 당당히 마주칠 수 있어요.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청년들이 그 벽을 뚫고 나가기에는 그 벽은 너무 두껍고 견고하고 꽤 높습니다. 우리 정치권이 힘을 실어줘야 됩니다. 저는 전당대회를 통해서 실천하는 청년 최고위원이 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당 지도부와 함께 우리 청년들이 실제로 필요하는 그 벽을 뚫고 나갈 수 있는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반드시 실천하는 그런 정치, 말로만 하는 정치가 아닌 행동으로 하는 정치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하셨지만 김상곤 교육부총리에 대한 인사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이 인사에 대해서는 우리 청소년, 청년들의 역사관, 교육관에 심각한 문제를 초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정부는 이 인사에 관련해서 큰 역사의 오점이 되지 않도록 인사철회를 하시기를 간곡히 요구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